21대 국회 때 윤석열 대통령의 재의 요구에 따라 재표결을 했지만 부결돼 폐기된 방송 3법. 소속 의원 70여 명이 재발의한 데 이어 더불어민주당이 방송 3법을 당론으로 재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조율을 통해 당론 법안을 발의하겠다는 건데 시점과 관련해 오는 8월 임기가 끝나는 방송문화진흥회 이사 선임이 잘 될 수 있도록 개정하는 게 목표라고 밝혔습니다. 방송문화진흥회는 MBC의 최대 주주로 사장 추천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반드시 공영방송은 정치권의 입김이 많이 희석이 돼야 되고 이 공영방송의 사장을 선임하는 구조에 있어서 다양성이 좀 부여가 돼야 된다.
민주당은 다른 6개 야당과 함께 언론탄압 공동대책위원회도 꾸렸습니다. 국민의힘은 공영방송 영구장악 음모를 중단하라고 즉각 반발했습니다. 야당 추진 개정 법안들이 현실화되면 공영방송이 친야권, 친노조 이사들을 통해 국민의 뜻에 따른 대선 결과와 상관없이 영원히 특정 정파에 장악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실상 민노총 언론노조와 결탁한 좌파 정당이 공영방송 사장을 영구적으로 임명할 수밖에 없는.
야권은 공영방송의 독립성을 보장해야 한다며 이사 수를 대폭 확대하고 현재 국회 외에 방송 관련 종사자 단체 등에도 이사 추천권을 주자는 입장. 그러나 국민의힘은 독립성은 허울일 뿐 국민의 투표로 선출된 국회 외에 직능단체 등의 국민 대표성이 성립하느냐는 입장입니다. 독립성 보장이냐 방송 장악이냐, 22대 국회에서도 방송 3법을 둘러싼 여야의 치열한 격돌이 예상됩니다.